아니야, <laughs> 짜깬줄 알고 나 난... 아, 나 이런. <laughs> 뭐야? 한번씩다 안... <laughs> 아, 일단 제가 어, 어, 이 특수요원들의 보스로서 어, 대표로서 사과 대표로서 어, 죄송하다 는 말씀드리고요. 뭔가 어, 마지막에 불안불안하긴 했어, 그렇지? 이거 이거 이거. 나도 무슨 수준 기지 같은데 그냥 들어가는 건줄 알았어. 그게 아니었어. 그냥 실수였어. 지금 또 초짜한테 운전 맡긴 거야? 아니야 하던 사람이 해. 조진다고 이거 잠깐만 야. 뭐 자꾸 파일럿을 바꿔. 얼마나 주질라고 또 뭐야? 뭐가 프로페셔널이야? 다 거기서 거기구만. 니들이나 나만. 거기서 거긴데 다. 아 불안한데 이거. 비행기 조종은 믿을 수가 없어 GTA는. 어디야 보자 그래. 얼마나 잘 가나. 네, 탄속이 생각보다 빠르네. 에에에, 조졌 뭐, 아, 니구나 불안하네. 나는 g t a 를 자주 하지 않았는데 of a level. It's a little bit of a level. It's a little b 는 t of a level. i t 는 a little bit of a l 아아아아아아! 아아아아 어어야야야야야야야어어어어아 이거 왜 내가 하는 게더 나아 보이니 이거 아까 내가 실수한 거고 크흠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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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어디 어디 어디요? 저거요? 저거 같은데 저거. 왜왜안 내려가? 이거 부수면 안될거 같지 이거 왠지? 밑에 있는 차 부수면 안 되겠지? 이거 이거 지금 냅둬야 돼 이거 위험해 위험해 괜히 헛짓거리하지 말자. 여 좋아 잘했어 굿 뭐야 그렇지 성공 <웃음> 그런지 <웃음> 아니 솔직히 여기는 지금 운반하는 거니까. 골드 실버 브론즈 다 똑같지 뭘 <laughs> 똑같애 모함하려하지 마다 똑같애 뭐야 끝이야 아야 어! 이건 반칙. 도구를 쓰다니 음, 치사하게 도구를, 도구를 쓰다니 음, 굉장히 치사한데? 음, 더러운 그런 도구를 쓰다니 도구를 쓰다니 무슨 짓이야 게 놔보고 있어 이씨 슉슉슉 도구를 쓰다니 도구를 써 도구를 자식아 두 방이면 해결되냐고, 두 방이면... 도구를 쓰다니... 도구를... 도구를 쓰다니... 이거 어디야? 아, 왜 자꾸 벽에 붙어있 일단은 두 팀으로 나뉜다고 알았어. 일단 좀 봐야겠군. 어떤 미션인지 좀 보고 정찰이 쉽다고? 아 지금 저 쉬운 거 시키시는 거예요? 하날 아, 자꾸 쉬운 쪽으로 뺄라 그러네. 기다려봐. 정찰팀 주물 공장에 들어가는 적들을 처치해라. 주물 공장에 들어가서 ULP 요원을 탈출시켜라. 지상 팀은 돌격해야 돼. 아... 와... 지상팀이 어려워. 음... 비켜. 내가 해결해주지. 그래, 보스를 필두로 같이 가주겠어. 어, 이등병, 우린 그 신참인데... 상병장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겠냐? 아, 그래야 우리, 우리 둘한테 맡겨. 어, 우리가 해낼 수 있어 뭐 <laughs> 이런걸로 고민을 해 고! 멋지게 보여주면 또 망담을고도부득부득이갈거면서와이차 보냐? 이거 가져가야지. 그랜드 뱅크 마당으로 가래. 그발. So, 예 사수석을 빌려줄 수 있냐고? 이거, 이거 어떻게 바꿔요? 바꾸는 법좀 알려주세요. H. 안 되는데, 지금 자리 꽉 차서 그런 거 아니야? 출발, 여기, 좋고 좋아, 좋아, 좋아. 일단 ULP 요원을 구해서 탈출하는 미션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해낼 수 있겠지. 음. 음. 건물 방어. 좋아 좋아. I will not surrender. I'm trying to destroy fucking democracy, okay? Not cool! Mrs. Rackman says the priority is the extraction of asset ULB intact. That's right. And it's my turn to debrief that son of a gun. Bitch. Yeah, okay, well, we get him out alive and we're all happy. 야 재밌는데 밖에 안 터지냐? <laughs> 예. 예. 내 앞에서 막는 애들 다 치워줄게. 이렇게 하나 치웠고. 다 비켜. 다 비켜. 다 치워줄게 내가 비켜. 비... 어. 그걸 <끝> 막. 다왔어요 바로 갑시다. 이거 특제로 쳐 들어가면 안 되는 거야? 내려야 돼? <laughs> 나만 믿으라고. 아. 아니 잠깐만 왜 나도 이거 잘할 줄 아는데 왜나 이거 안 시켜주냐? 뭐야 내 에임을 좀 무시하는 거야? 하나 아, 이런 돌격 팀이라 알았어 납득하겠어 주물 공장이 어디니? 이, 이건가 이거 이건가 보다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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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케 이 돌격 스스다. 어, 나름 잘 제압하고 있었는데 다시 할수 있어. 아, 근데 가끔은 GT, 가끔 운 없이 대가리 맞을 때가 있어요. 가자, 또오바싸네에또뭐 밤을 새, 또 이번 애들이 A맥 수준이래. 봐봐, 가자! 하피네. 돌격. 음 자, 가자. 오우. 잘보쇼 i 간다. 어 미친 놈들. 놀라 천천히 들어갈게. 뒤에서 밀지 마. 가만히 있어. 내가 가서 할게. 잠깐 있어. 뒤에 잠깐 있어. 내 앞에 조금 뚫어 놓을 테니까. 어우, 무서운데. 아까 위에서 졸라맞았거든요? 이쪽에 하나 있거든? 저거? 잡고 저 위.. 위엔놈 조심해 위엔놈 오케이 처리 진입 와 개쎄네 기다려 나 스낵 좀 먹을게 인벤토리 스낵 쩝쩝 됐어 자 갑니다 나만 믿어, 나만 믿어. 내 에임을 의심하지 마. 가자! 어, 저 새끼. 어! 어! 왔다가! 아, 따가, 따가, 따가! 왔다가! 왔다가, 졌다 따가! 아, 따가! 아, 따... <laughs> <눈> 따가. <laughs> 와, 잘쏘네저 새끼들. 야 조질 뻔했다. <laughs> 어, 클일날했네 어. 어, 됐어. 에고, 체이서 반지, 뭔지 먹었다. 신친놈 아니야? 야, 뭐야, 또 들어왔어, 또 들어왔어. 어, 옆에 들어오네요. 와, 조심해야겠는데? 와, 개공포야? 일로 들어오는 건가, 지금? 좋아, 하나 잡았어. 다들 주의하시고. 와, 와 빡세다 빡세. 야, 자 여기서 이거 열리나 이거? 이거 열리네. 어, 이쪽이 아니야, 들어가야 돼. 거 조심해, 거 조심해, 쏜다 쏜다 쏜다. 자 피채우고 피 달았으면은. 와 저기서 쏜다고? 어, 미쳤어. 잠깐만, 아나피 달았어. 와 여기 개쎄다 애들. 자 진입 어든는 거야 이 새끼들 오케이, 위에 위에 있다 위에 있다 뒤로 올라갈 수 있나 못 가네 그렇지 저스 뭐야 안돼 안쪽 다 정리했는데 혹시 내가 방금 친게저 사람인가? 내 탓이구만. 음, 미안합니다. 방금 음. 내 <laughs> 네, 분명히 음금아 음. <laughs> 이거 우리 괜찮데 괜찮게 하겠는데 이거? 근데 바깥에서 왜 죽었지? 헬기 때문에 죽은 건가? 다시 들어간다. 오케이 okay, 가자. 싹 처리해 싹. 뒤지질 않아, 두그 새끼는. 고고고! 아 내가 좋아하는 무기가 이거라 어쩔 수가 없어. 저 주로 이목이 있어요. 저 잘할 수 있지? 믿는다. 어, 아, 나 스낵 먹어야지. 스낵 좀 먹고 안될것 같으면 잠깐 교체, 교체 뒤로 빼, 뒤로 빼. 내가, 내가 들어갈게, 내가 들어갈게. 오른쪽에 하나 더 있다 컷컷 컷. 오케이 컷 진입 저기 뒤에 있는 새끼들이 문제야 어딨냐 이 새끼들 그러니까 여기 하나 있지 않았나요? 죽었나? 아래 쪽인가? 이거는 끝이 없다. 자 진입합니다. 자, 들어감. 어머 좀. 오케이 잡았다. 어나2층이야 쪽 진입합니다 다들 몸 살리시구요 아, 아 이새끼 빗맞았어? 오케이 컷 좋아 다시 위로 올라간다 오케이 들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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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들또 t 는데나 스낵 먹어야 되는데 오케이 맵 보고 맵 보고 오른쪽에 하나 있어 오른쪽에 하나 조 조심, 조심하고. 잡았다. 오케이 구했어. 자, I 리고 나가야 돼. 이거 I d 좀 봐줘요 내가 w 게 d o n 게 know. I don't 몰라 o w I d 그럼 나도 좀 채팅창좀따볼 볼게 저기 아래에서 올라온다. 나이스. 내려 가자. 일단 뛰어 일단 뛰어 어떤 길로 내려가면 되는 거아니요 아. 세키가. 나이스컷 정면에 둘 나가고 있음. 아 어, 누가 우리 쏠지 않았어? 뭐지 갖고 왔나? 뭐야, 쟤쟤 두고 와서, 쟤 두고 와서, 쟤, 쟤 두고 왔어. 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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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려와야지, 전마 데려와야지. 이새끼 어디갔어, 이새끼 어디갔어? 아니, 아우 씨. 아왜거물안이라 자꾸 자동으로 막 점프되고 난리네. 빨리 와. 아이 멍청한 새끼가 어디 갔어? 아우 진짜. 알아서 좀 뛰어라 임마. 데려서 데려서 데려서. 고고고고고고 미친. 뛰어. 죽인다 뛰어 뛰어. 이게 미쳤나? 어, 여유를 잡고 있어. 에? 빨리 안 가? 빨리 가? 아니, 쉬바. 다들 피관리하고 바깥에 난리가 났구만 데려 나서, 대로 나서, 나서, 나서. 오른쪽에 리마리오른쪽리한마리난 어? 어 뭐리 노!!!! No! <laughs> 내가 죽인게 저 사람이었다니 오른쪽에 있던게 또 팀킬을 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젠장 다시 <laughs> 야근뭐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조금만 잘하면 개념세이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데리고 못 나왔으니까 이건 뭐 다시 가자. 어 뭐야 됐어? 오개쎄 이번엔 내가 사수석 탄다. 비켜. 나야. 비켜. 내가 탈것이야 비켜. 나할거야 뭐, 뭐야, 저 사람은 저 사람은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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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려가 버려. 가, 가. 출발해, 출발해. 어차피 우리 그 목표 지점이 그거기 때문에. 뭐야? 이렇게 내리면 어떡? 뭐해 뭐해 뭐로 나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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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내꺼네 출동 출동! 어딜 기어오세요 예? 그대로 잠드세요 뭐야 이 새끼들 저야 꺼져! 첩자 새끼들이구만 이거다 다 비켜 오지마! 아 오지마 그대로 있어 좋아 출발 내 근처 접근하는 것도 다 써버려야지. 앞에 나오죠. 지금 ULP1 어디 갔어? 좀저 앞에 있는 거야? 좀더발으라우 우리 지금 뒤져졌다. 고, 고, 고. 앞길을 막다니. 내 너무 평온하잖아, 우리는. 저 앞에서 전투를 다 치르고 있나 보네. 내가 여기서 그 추진력 좀 줄게. 빨리 쫓아갑시다. 야, 지금 저기 막힌 거 같은데? 그, 정 혼자 가기 힘들면 잠깐 같이 갑시다. 어, 우리 그냥 관광이네. 얘네 내려서 딴거 타고 갈래요? 너무 느린데. 뭐? 네, 뭐? r o p 길로 가도 늦춰. 느려 가지고. 에휴. 춥다 그래서, 여, 야, 야 성공. 아니 왜 브론즈야, 내가? 야이씨. 말도 안 되는 짓을 또 이게 브론즈라고 앞에 내가 다 죽였는데. 하참날 <laughs> 미치겠네. 정말 아우, 뭐 이대로 그러면 끝이야. 두 번째 미션까지 끝난 거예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오늘 너무 길어. 어, 오늘 딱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어서 하자. 음, 근데 진짜 오늘 예, 수고들 많았고, 참가해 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미션 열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음, 오늘 끝판 여 까지 끝. 오늘 컨텐츠 는 브론즈 가 다했 네됐 어. Bam, ba, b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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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m